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검찰에 출두합니다. 1년 전 박근혜보다는 9년 전 서초동 포토라인 앞에 섰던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버랩됩니다.
열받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욕 좀 하셔도 돼요. 이런 에피에는. 지금 그랬잖아요. 이명박이 검찰청 나갈 때 자유한국당이 그랬어요. 박근혜와 이명박을 비교해서 보도하는 언론들 향해서 한 말이죠. 우리는 박근혜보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더 overrated더라. 우리가 의도가 뻔히 보이잖아요.
네.
뇌물로 이미지화시켜서 너희 세력이랑 우리 세력이랑 뭐가 다르니? 그러면서 이게 정치보복으로 만들려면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신 걸 오버랩 시켜야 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 방식이 너무 비열해요. 그러니까 이게 역사가 청산이 안 된 상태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김성태 이 새끼는 짱돌로 대가리를 막 조사버려야 된다고 생각해. 왜 그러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돌아가심을 온 국민이 슬퍼하고 전 세계에서 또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돌아가신 대통령을 수년째 수십만 명이 매년 가서 조문한 사례가 있습니까? 얘기해 보세요 한번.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억울함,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사람 사는 냄새, 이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그 정치적이 중단됨, 이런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존재하고 있고 아쉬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뇌물을 수수를 하는 구체적인 근거도 사실은 밝혀진 바 없지만 어쨌든 그런 대통령을 전과 28범한테 수평적으로 비교해서 정치 탄압이다 얘기한다는 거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민정수석 조국 교수가 단 한 번도 전화 한 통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전혀 지금 검찰을 컨트롤하고 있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자유한국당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스스로 지금 검찰이 하고 있어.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무 다른, 우리하고 너무 다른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욕을 한들 이것들한테 먹힐까 싶어서 제 입을 더럽히기 싫은 생각이 들어요. 이것들은 명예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홍준표 이 사람은 처음에 검사를 시작한 그 계기 자체가 아버지 당하는 거 보고 그 복수심에 시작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김성태는 그 노조 사무국장 하다가 이 자기 공명심에 그 정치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죄송한데 앞에 한국노총이라고 얘기해 주실래요?
예, 한국노총 사무국장 하다가 지금까지 왔는데, 그렇죠.
예, 꼭, 예, 어용노조입니다.
김성태가 그 한국노총 사무국장으로 있을 때는 완벽한 진짜 어용이었죠.
예, 예, 오리지널 어용.
지금은 아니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이 과연 노무현 대통령이 느꼈을 그 절망감과 그 수치심, 그 명예를 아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 수치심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전혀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개념 자체가 처음부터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부끄러움이라는 걸 아는 인간들이 이 홍준표 같은 그 개 같은 소리를 하겠어요? 김성태는 저는 머릿속에 든 게 푸딩이라고 생각해요. 그는 뭐 된장도 아니야.
주름이 없어?
예, 주름이 없어. 그러니까 탱글탱글한 진짜 탱탱한 이게 푸딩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가 지 생각으로 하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 홍준표가 저 새끼 개새끼야 하면 옆에서 맞아 맞아 하는 그 정도 지금 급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냥 답이 없어요. 이번 선거로 확실히 정리를 해주는 거 말고는.
진짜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좀 전에 청산이란 말을 썼는데요. 뭐냐면은 홍준표가 대선 때도 노무현 대통령 뇌물 뭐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리고 저쪽 세력들한테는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 받은 거를 기정사실화시켰는데 이건 고소고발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법적인 걸 받아내야 돼요.
그렇죠.
물론 이제 대상자인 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수사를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러니까 검찰 쪽의 어떤 여러 가지 증언들을 보면 노무현 대통령에 관련한 뇌물이라는 대가성을 전혀 입증하지 못했거든요.
못했죠.
이거 법률적인 용어 쓰는 거고, 검찰이 봤을 때는 뇌물로 이명박 이 사주에 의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뭐 국세청이나 뭐네 다 털어대면서 조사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박연차 등에게 대가로 해준 게 없단 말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뇌물주의 성립되는 법을 왜 대가성으로 만들어 놨냐면 사인 간의 관계에서 진짜 우정, 사랑, 믿음, 동지적 관계로 아무 대가 바라지 않고 정치적 후원할 수 있어요.
네.
그 관계인 게 사실상 명확하게 드러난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인지 사실 뻔히 알면서도 뇌물로 엮기 위해서 그렇게 온갖 짓거리 하다가 안 되니까 진짜 무슨 뭐 시계를 논두렁에 버렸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인격적인 모욕을 준 상태에서 돌아가시게 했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 세력 전체가 우리들한테 미안해해야 되는 건데 이명박을 실드치기 위해서 노무현 대통령하고 똑같은 뇌물 받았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고소고발이 들어가서 법적인 처분이 안 나오니까 말을 함부로 쉽게 하는 거예요.
반성해야죠. 아니 그렇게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온갖 사건이 터지면 노무현 전 대통령을 끌고 늘어지거든요. 이거는 금단의 영역을 넘어버린 거예요. 정치 영역이 아니에요. 패륜 영역이거든요.
<laughs> 예.
예, 패륜 영역입니다.
예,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수사 받으러 이제 가는 날 아침에 이명박이 TV를 제가 12시까지 분석을 했어요. 왜 분석했는지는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언론이 나오는지. 저는 정말 있잖아요. 김성태나 홍준표한테 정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만약에요. MB 시절에 또 누군가가 이렇게 대통령이 구속이 됐었다고 한다면 그때 한번 해봅시다. 노무현 정부, 노무현 대통령. 헬기 띄우고 하루 종일 24시간 분석했죠. 앵커들이 나와서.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하면서.
또 하고 또 하면 계속 반복했죠.
예.
그런데 이번에 SBS, KBS, MBC 모두 다 15분을 넘지 않았습니다. 들어가고 나서 바로 일상방송으로 돌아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있잖아요. 제가 화가 난 건 뭐냐면 그러면 국민들이 지금 이 MB의 범죄 의혹에 대해서 어떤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게 총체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21개가.
그러면 이거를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예.
제가 무슨 얘기 하려는 게 알겠죠?
예, 예.
분석을 한다, 안 하고 드라마로 돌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게 랭킹 순위에 들어가서 댓글 많은 뉴스나 많이 본 뉴스를 찾아보면 이명박 소식이 있어요.
예.
근데 초기 화면에는 이명박 뉴스가 없어.
없죠. 이거 전반적으로 이런 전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도 저는 이 적폐 세력들이 지금 완고한 국민들의 개혁의 의지에 지금 방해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을 또 끄집어내서 지금은 또 끄집어내서 이거를 범죄 21개가 넘는 범죄 행위 온 가족이 다 개새끼만 빼고 관여돼 있는 걸로 추정되는 지금 확인되는 그 가족 범죄 가족들을 보호할 요량으로 훌륭한 대통령을 음해하고 또 모략을 해요.
예, 예.
저는 이거는 홍준표는 절대 제대로 죽지 못한다 예견합니다.
개새끼가 개소리를 하는 걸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 개소리를 듣고 비판하지 않는 언론이 다시 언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굉장히 언론도 지금 문제가 크다.
예.
아직 멀었다.
예. 국정원장한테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받아서 국정원장 자리 유지해주고, 이팔성한테 뇌물 받아가지고 은행 지주회장을
그렇지.
예.
꽂아주고, 다 대가성이 있어요. 그럼 물어봐야 돼요. 홍준표한테. 노무현 대통령이 박연차한테 뭘 해줬냐고. 무식한 새끼. 아니면 정말로 알고 있으면서도 계속 이렇게 너희들도 나빠. 그래서 물타기 하는 것이 아닌지 한번 돌아볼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를 그냥 무시로 해야 되는 거를 저는 사자 명예훼손으로 걸어야 된다고 봐요.
걸고요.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이건 정치가 아닙니다. 범죄 행위예요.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건 정치 영역을 넘어버렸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건 패륜 영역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회적 책임과 법률적 책임을 받아야 됩니다. 나쁜 새끼들.
그리고 또 형님은 잘못 말씀하셨어. 이명박은요, 뭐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언론들이 죄목이 몇 개다 이렇게 하잖아요. 대략 한 20개쯤 되나 봐, 이명박이. 그러면 전과 34범이 되는 거지. 아까 24범이라 그랬지. 이런 원천적으로 제일 나쁜 범죄자, 잡범 수준의 범죄자가 있고요. 다시 말씀드려요. 박연차한테 어떤 대가를 줬는지 홍준표 네 주둥아리로 가져와 봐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빨을 조사버리겠어. 어쨌든 이번 개헌 때 있잖아요. 우리 건의 하나 합시다 진짜. 논두렁 시계 찾는 형벌을 하나 넣어야 돼. 그래서 이 새끼들 있잖아. 죽을 때까지 논두렁에서 시계 찾으라고 범죄.
전국의 논두렁.
<laughs> 예, 전국의 논두렁을 다 헤매라고 해야 돼, 이 새끼들. 지들이 맞아야 없던 시계 만들어서 국정원이 만들어서 흘려서 언론이 받아 써서 사회적으로 타살시켜놓고 어디 아직도 그 썩은 입에서 노무현 이름이 나와요?
예.
아주 나쁜, 질적으로 나쁜 새끼들입니다. 이게 정치행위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자유한국당의 이 부역자와 범죄자들을 보면서 깨달아야 되는 부분, 이 상황을 보고 우리가 어떠한 가치를 둘 것인가를 좀 봐야 돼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난 9년간 범죄단체에 의해서 완벽하게 통제됐던 나라예요.
맞아요. 표현 좋습니다.
그러니까 범죄단체들이 대한민국을 지배했던 나라이고, 김성태, 홍준표 이런 사람들 다 범죄단체 조직원들이에요.
네. 그리고 그 범죄를 지금 옹호하고 있고, 예, 방어하고 있죠.
예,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내가 살고 있는 나라, 내 후손들이 살아갈 나라를 이런 저열한 범죄단체들한테 헌납한 그런 역사가 있는 겁니다. 저는 안 찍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도 헌납한 거예요. 이런 범죄단체한테 9년 동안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쪽쪽 빨아먹을 수 있게 도와준 게 우리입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서 교훈을 받고 앞으로 10년, 20년, 100년, 200년 동안 다시는 이런 범죄자들이 대한민국의 국정에 개입할 수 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우리의 교훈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검찰에 출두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불과 1년 새 두 전직 대통령이 나란히 서초동 포토라인에 서는 모양새가 됐지만 1년 전 박근혜보다는 9년 전 서초동 포토라인 앞에 섰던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버랩됩니다. 정치 보복이라 말하진 않겠지만 2009년 노무현의 비극으로부터 잉태된 측면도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모두 다시는 되풀이되지 말아야 할 역사의 불행임에 틀림없지만 한풀이 정치, 회원의 정치, 또다시 반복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10년 전 노무현 정권의 정책 실패, 경제 실패에 대한 국민적 불만이 극도로 고조된 와중에 그 반대 거꾸로 MB 정권이 들어서면서 경제적 효율성이 강조되는 대신 사회의 민주적 합리성이 저하된 측면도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헌법적으로 대통령에게 부여된 권한이 권력화되고 권력이 사유화되면서 그것이 최고 정점에서 폭발한 사건이 이른바 최순실 국정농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종착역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난 역사의 한 텀을 넘기고 새로운 사회 시스템, 국가 시스템을 바로 세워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왕적 대통령제를 넘어서는 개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기어이 지방선거 패키지 개헌을 밀어붙일 모양새입니다.
국회에서 헌정특위가 한참 가동 중에 있고 비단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민주평화당, 정의당마저 대통령 개헌안에 반대하는 마당에 문재인 정권은 개헌안 발의권 행사 시점을 이달 20일로 못 박으면서 지방선거 개다리 개헌을 끝내 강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뭐가 그리 급해서 스스로 시한을 정해놓고 시간에 쫓기듯이 이 중차대한 개헌을 대충대충 얼렁뚱땅 적당히 넘기려 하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제왕적 대통령제가 문제라고 하면서 제왕적 대통령 권력을 앞세워 4년 연임 대통령제를 밀어붙이는 이유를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국회 개헌 논의가 무산된 상황도 아니고 논의가 한참 진행 중인 판에 대통령 발의권을 들이밀 사안이 결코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지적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점에 대통령 발의권을 행사하려는 정치적 저의가 무엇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 발의권은 국회 논의 이후에 행사하는 것이 순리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강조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제 대통령 개헌안을 비판하는 야당을 향해서 책임 있는 정치적 태도가 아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나라의 체질을 바꾸는 개헌을 졸속으로 밀어붙이려 하는 것이야말로 책임 있는 정치적 태도가 아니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분명히 드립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도 6월 지방선거 동시 개헌 투표는 대통령 약속이자 국민 세금을 아끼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약속을 지키고 세금을 아끼려 하시는 것은 좋은데 개헌은 그보다 더 중차대한 문제라는 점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수야당, 진보야당 할 것 없이 야당들이 모두 대통령 개헌안에 반대하고 나서는 마당에 부결될 것이 뻔한 대통령 개헌안을 굳이 국회 논의에 앞서 들이미는 이유가 혹시라도 이후 개헌 논의를 무산시키고 모든 책임을 야당에 전가하려는 의도된 계획이라면 일찌감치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오직하면은 우군인 평화당마저 대통령이 개헌을 관철할 진정성이 있는 것이냐고 부정적인 반응을 내보였을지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책임 있는 정치적 태도는 졸속으로 개헌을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책임있게 개헌을 완수해 가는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해 주기 바랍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제왕적 대통령 권력을 종식시키는 붕 끄는 개헌을 위해서, 진정한 국민 개헌안을 만들기 위해서 자유한국당의 절대적인 입장만을 가지고 이 개헌 논의가 절대 무산되지 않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국회에서 국민 개헌안이 합의되어지면 결코 개헌 투표일을 자유한국당 입장으로만 결코 연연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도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밝혀둡니다.
예, 어용노조입니다.
사무국장 하다가 지금까지 왔는데, 그렇죠. 김성태가 그 한국노총 사무국장으로 있을 때는 완벽한 진짜 어용이었죠.
예. 예, 오리지널 어용.
지금은 아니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이 과연 노무현 대통령이 느꼈을 그 절망감과 그 수치심, 그 명예를 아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 수치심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전혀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개념 자체가 처음부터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부끄러움이라는 걸 아는 인간들이 이 홍준표 같은 그 개 같은 소리를 하겠어요? 김성태는 저는 머릿속에 든 게 푸딩이라고 생각해요. 그는 뭐 된장도 아니야.
주름이 없어?
예, 주름이 없어. 그러니까 탱글탱글한 진짜 탱탱한 이게 푸딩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가 지 생각으로 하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 홍준표가 저 새끼 개새끼야 하면 옆에서 맞아 맞아 하는 그 정도 지금 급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냥 답이 없어요. 이번 선거로 확실히 정리를 해주는 거 말고는.
진짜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좀 전에 청산이란 말을 썼는데요. 뭐냐면 홍준표가 대선 때도 노무현 대통령 뇌물 뭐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리고 저쪽 세력들한테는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 받은 거를 기정사실화 시켰는데 이건
그렇죠. 영역을 넘어버린 거예요. 정치 영역이 아니에요. 패륜 영역이거든요.
<laughs> 예, 맞아요.
예, 예, 패륜 영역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수사 받으러 이제 가는 날 아침에 이명박이 TV를 제가 12시까지 분석을 했어요. 왜 분석했는지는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언론이 나오는지. 저는 정말 있잖아요. 김성태나 홍준표한테 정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만약에요. MB 시절에 또 누군가가 이렇게 대통령이 구속이 됐었다고 한다면 그때 한번 해봅시다. 노무현 정부, 노무현 대통령. 헬기 띄우고 하루 종일 24시간 분석했죠. 앵커들이 나와서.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하면서.
또 하고 또 하면 계속 반복했죠.
예.
그런데 이번에 SBS, KBS, MBC 모두 다 15분을 넘지 않았습니다. 들어가고 나서 바로 일상방송으로 돌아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있잖아요. 제가 화가 난 건 뭐냐면 그러면 국민들이 지금 이 MB의 범죄 의혹에 대해서 어떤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게 총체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21개가. 그러면 이거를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예.
제가 무슨 얘기 하려는 게 알겠죠.
예, 예.
분석을 안 하고 드라마로 돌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고소고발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법적인 걸 받아내야 돼요. 물론 이제 대상자인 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수사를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러니까 검찰 쪽의 어떤 여러 가지 증언들을 보면 노무현 대통령에 관련한 뇌물이라는 대가성을 전혀 입증하지 못했거든요.
못했죠.
이거 법률적인 용어 쓰는 거고, 검찰이 봤을 때는 뇌물로 이명박 이 사주에 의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뭐 국세청이나 뭐네 다 털어대면서 조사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박연차 등에게 대가로 해준 게 없단 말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뇌물주의 성립되는 법을 왜 대가성으로 만들어 놨냐면 사인 간의 관계에서 진짜 우정, 사랑, 믿음, 동지적 관계로 아무 대가 바라지 않고 정치적 후원할 수 있어요.
예.
그 관계인 게 사실상 명확하게 드러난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인지 사실 뻔히 알면서도 뇌물로 엮기 위해서 그렇게 온갖 짓거리 하다가 안 되니까 진짜 무슨 뭐 시계를 논두렁에 버렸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인격적인 모욕을 준 상태에서 돌아가시게 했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 세력 전체가 우리들한테 미안해해야 되는 건데 이명박을 실드치기 위해서 노무현 대통령하고 똑같은 뇌물 받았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고소고발이 들어가서 법적인 처분이 안 나오니까 말 함부로 쉽게 하는 거예요.
반성해야죠. 아니 그렇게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온갖 사건이 터지면 노무현 전 대통령을 끌고 늘어지거든요. 이거는 금단에 있는 사람 사는 냄새, 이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그 정치적이 중단됨, 이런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존재하고 있고 아쉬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뇌물을 수수를 하는 구체적인 근거도 사실은 밝혀진 바 없지만 어쨌든 그런 대통령을 전과 28범한테 수평적으로 비교해서 정치 탄압이다 얘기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민정수석 조국 교수가 단 한 번도 전화 한 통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전혀 지금 검찰을 컨트롤하고 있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자유한국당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스스로 지금 검찰이 하고 있어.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무 다른, 우리하고 너무 다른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욕을 한들 이것들한테 먹힐까 싶어서 제 입을 더럽히기 싫은 생각이 들어요. 이것들은 명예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홍준표 이 사람은 처음에 검사를 시작한 그 계기 자체가 아버지 당하는 거 보고 그 복수심에 시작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김성태는 그 노조 사무국장 하다가 이 자기 공명심에 그 정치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죄송한데 앞에 한국노총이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예, 한국노총, 예, 한국노총.
예, 꼭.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검찰에 출두합니다. 1년 전 박근혜보다는 9년 전 서초동 포토라인 앞에 섰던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버랩됩니다.
열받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욕 좀 하셔도 돼요. 이런 APN은. 지금 그랬잖아요. 이명박이 검찰청 나갈 때 자유한국당이 그랬어요. 박근혜와 이명박을 비교해서 보도하는 언론들 향해서 한 말이죠. 우리는 박근혜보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더 overrated더라. 우리가 의도가 뻔히 보이잖아요.
네.
뇌물로 이미지화 시켜서 너희 세력이랑 우리 세력이랑 뭐가 다르니? 그러면서 이게 정치보복으로 만들려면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신 걸 오버랩 시켜야 되고 뭐 그렇게 하는데 이 방식이 너무 비열해요. 그러니까 이게 역사가 청산이 안 된 상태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김성태 이 새끼는 짱돌로 대가리를 막 조사버려야 된다고 생각해. 왜 그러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돌아가심을 온 국민이 슬퍼하고 전 세계에서 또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돌아가신 대통령을 수년째 수십만 명이 매년 가서 조문한 사례가 있습니까? 얘기해 보세요 한번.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억울함 그리고 그가 갖고